여러분들이 나갈 재물, 나갈 금전을 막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새 음력 일월이에요. 일월 일일 날, 일월 일일 날 차례를 지내고 십이만 원을 딱 모아서 봉투에 넣어서 열두 달을 그렇게 나갈 재물을 미리 여러분들을 나가게 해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네, 마마님.
네.
계묘년에 이제 액운이 들어오는 거를 막고 가는 비방법이 있는, 있을 것 같은데요. 저 그 홍수막이 이런 거 말고 이제 마마님만이 알고 있는 비방법 좀 공개 좀 해주세요.
계묘년, 계묘년에 여러분 내 집안의 재물, 재물을 어떻게 지키냐, 내가 이 재물에 손실이 없어야 되는 분이 계묘년에 승리하시는 분이에요. 들어오는 돈도 중요하지만 내 돈이 나가지 말아야 돼요. 이 젊은 층 분들은 어떻게 하면 돈을 벌을까가 있지만 이 어머니들이 거의 노하우가요, 이 돈을 지켜야 된다는 그런 게 강하죠. 아마 제 영상을 이걸 보고 있으면 맞아 이럴 거예요. 맞아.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벌어놓은 돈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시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나갈 재물, 나갈 금전을 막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언젠가 영상에 얘기했어요. 절에 가서 음력 일월 달에 만 원씩이라도 올려놓으면 여러분들의 액운이 나갑니다 그랬어요. 액운이 소멸됩니다 그랬어요. 자, 그 방법도 하셨어요. 자, 마마님 얘기 듣고요. 음력 일월 달에요. 가까운 절에 가서 만 원씩 만 원씩 만 원씩 세 군데다가 올렸어요. 그래, 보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뭐 다치지도 않았고 아프진 않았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의 이 신체적인 액운을 막는 거였어요. 사고 막고 여러분들 한 해 편안하게 건강하게 액운을 때우는 방법이었어요. 그러면 재물을 막는 방법은 있죠. 재물을 못 나가게 하는 방법, 지키는 방법도 있죠, 여러분. 그 방법이 지금 오늘 제일 핵심이죠. 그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자, 이거 중요한 거 제가 또 알려드리고, 이럴 때 여러분 좋아요는 눌러야 돼요. 지금 이 타임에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알았죠, 여러분? 여러분, 새 음력 일월이에요. 일월 일일 날, 일월 일일 날 차례를 지내고 음, 저녁이 다가올 쯤에 여러분들 만 원짜리 열두 개를 꺼내세요. 만 원짜리 열두 개를 꺼내셔서 그 십이만 원이죠. 십이만 원을 딱 모아서 봉투에 넣어서 신발장 안에 넣어 놓으세요. 음력으로 십이월 삼십일일 날 꺼내시면 돼요. 자, 그 돈은 이제 머릿속에서 여러분 빼셔야 돼요. 열두 달을 그렇게 나갈 재물을 미리 여러분들을 나가게 해드리는 거예요. 십이만 원. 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음력 일월 일일 설날이에요. 여러분 설날은 다 아시죠? 설날 저녁에 십이만 원, 만 원짜리 열두 장. 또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들어와요. 댓글에. 오만 원짜리도 되나요? 천 원짜리도 되나요? 라고 어머니들 또 댓글에 들어오시는데 그냥 만 원짜리 열두 장 하세요. 만 원짜리 열두 장을 봉투에 넣으셔가지고 그럼 또 물어봐요. 봉투에다 이름을 써요? 아무것도 쓰지 말까요? 이러고 이렇게 여러분들은 또 쓰십니다. 그러니까 아무 글씨 없이 그냥 이름만 쓰세요. 본인 이름만 쓰세요. 식구들 이름 다 써요? 아니요. 한 분에 열두 장입니다. 한 분에 열두 장을 봉투에 넣어서 신발장 안에 넣어 놓으시는 것도 여러분 재물, 나갈 재물을 막아주는 거예요, 여러분. 음, 중요한 거 알려드렸죠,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면서 어, 저희 무속인들이 알고 있는 비방법, 이 비방법도 여러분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요번 설날에는 저 얘기가 맞냐 안 맞냐라고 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것도 옛날에 우리 하나의 설이란 말이에요. 옛날 어른들이 썼던 방법을 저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열두 달 나갈 금전을 미리 막고 가게 해드리는 비방법이니 여러분, 그렇게 해서 가정에다가 신발장 입구에다가 십이만 원을 봉투에 넣어놓으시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집안의 재물 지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 알려드렸죠, 감독님.
네, 어, 일단 생각지도 못한.
네, 정말 생각지도 못하고 아무도 알지 못하는 비방법입니다, 여러분. 저는 비방법 많이 알고 있는 무속인입니다. 자, 오늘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 새해 선물입니다. 사실은 새해 선물로 이렇게 알려드리는 비방법. 오늘 용인 중전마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